존경하는 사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준비된 행정 베테랑 정대웅입니다. 저는 지난 34년 동안 사천시청의 불이 꺼지지 않는 사무실에서, 그리고 시민들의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오직 사천의 오늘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내일만을 고민하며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구급 공무원으로 첫 발을 내디뎌 우주항공국장으로 공직을 마무리하기까지 제 시간과 열정은 늘 사천의 발전을 향해 있었고, 일하는 동안 보람과 성취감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마음 그대로 더 나은 도시로 만들겠다는 각오로 사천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그 다짐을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앞에 정중히 말씀드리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향후 10년은 사천시 미래 100년의 명운이 걸린 중요한 시대입니다. 저는 잘 사는 부자 도시, 모든 일이 다 일어나는 역동적인 젊은 도시, 다이나믹 사천을 만들겠습니다. 지금 사천에서는 우주항공청이 들어와서 대박이 날 것처럼 말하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모든 업적을 다 쌓아놓았으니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좋은 세상이 저절로 오는 것처럼 말하는 지도자도 있습니다. 너무도 무책임한 선동입니다. 사천 역사상 가장 획기적인 기회가 왔음에도 아무 일도 안 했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무기력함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시민들의 탄성이 커지고 민생경제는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제대로 돌아가는 공사 현장 하나 없고 기대했던 우주항공청의 효과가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는 걱정도 커져갑니다.
가장 큰 기회를 맞았음에도 시민들은 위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천은 새로운 시대의 과제를 담아낼 새로운 리더가 필요합니다. 냉철하고 명료한 시각, 젊음과 패기, 전문성, 전 세대를 아우르는 품격과 균형감, 그리고 결단력 있게 밀어붙이는 뚝심 있는 리더가 지금 사천에 필요합니다. 저는 새로운 사천에 맞는 새로운 리더로서 우리 사천이 나아가야 할 5가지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글로벌 우주항공 복합도시로의 성장입니다. 대한민국 우주항공 수도를 넘어 글로벌 우주항공도시라고 말하지만 아직 갈 길은 멉니다. 무엇보다 우주항공청은 도시를 직접 성장시키는 기관이 아닙니다. 현재 우주항공청의 무게중심은 지역 산업 육성보다 국가 우주력 강화에 있고 달 화성 탐사와 심우주 개발 같은 R&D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은 우주청이 도시를 키워준다는 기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주항공청이 항공제조와 MRO 같은 산업 육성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사천이 정책을 개발하고 선도해야 됩니다. 전략기업을 10개 내외로 집중 육성하고 그 기업들이 협력, 소기업까지 함께 키우는 생태계를 만들겠습니다. 동시에 우주산업은 제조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현실을 직시하고 downstream을 고려한 사천시의 역할과 포지션을 정교하게 설계하겠습니다. 우주항공산업 하나에 올인하는 위험도 경계해야 합니다.
대표 산업을 중심축으로 삼되 제조, 정비, 서비스, 기술, 인재 창업이 함께 돌아가는 복합 산업도시로 체질을 튼튼하게 만들겠습니다. 둘째, 시민 모두의 복지입니다. 그동안의 복지는 기초생활수급자 중심으로 좁게 설계되면서 제도 밖 사각지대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특정 계층에 국한된 복지를 넘어 전 세대를 포괄하는 복지로 전환해야 합니다. 출발점은 청년입니다. 청년의 일자리와 주거가 안정되어야 결혼, 출산, 양육이 가능하고 도시의 지속 가능성이 확보됩니다. 사천이 가장 젊고 활력 있는 도시가 되려면 청년 복지를 정책의 최우선에 두어야 합니다. 동시에 노인복지도 저소득 고령층 지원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정년 이후 은퇴자들이 겪는 비자발적 노년의 삶을 다시 설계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노령연금만으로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현실에서 은퇴자에게 일자리와 소득을 제공하는 것도 시급한 복지입니다. 더불어 여가, 문화, 스포츠 활동을 충분히 보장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시민 중심의 성장입니다. 우리 사천 시민이 사천에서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데 누구에게 사천으로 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정책의 최우선은 관광객이 아니라 시민이어야 합니다. 구호로 25만 도시를 외치기보다 작지만 부자 도시로 방향을 전환하겠습니다. 사천의 경제 체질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강점이 시민의 삶에 체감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소득을 높이고 민생 현안을 신속히 해결하며 도시 브랜드를 제대로 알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시민의 희생을 담보로 하는 성장 방식은 지양하겠습니다. 꼭 필요한 희생에는 충분한 보상이 있어야 합니다. 성장은 오래 걸리지만 시민의 삶은 지금 이 순간이기 때문에 도시의 성장이 오롯이 시민의 혜택이 되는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어디서나 잘 사는 균형도시입니다. 시장이 어느 지역 출신이냐에 따라 도시의 균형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삼천포는 바다와 항구의 강점을 살려 수산과 휴양관광의 중심지로 키우고, 사천 지역은 글로벌 항공산업을 축으로 역동적인 산업 중심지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특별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낙후와 고령화를 방치하면 소멸로 이어집니다. 고소득 농어업을 육성하고 휴양 기능과 배후 산업 기능을 갖춘 지역으로 재편해 어디에 살든 안정된 소득이 보장되는 균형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지속 가능한 문화도시입니다. 문화가 없는 산업도시는 지속 가능한 성장과 정주 매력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소득이 높아도 시민이 행복하지 않으면 도시는 쇠퇴합니다. 산업도시의 강점을 유지하되 문화, 예술, 스포츠, 여가를 폭넓게 확장해 삶의 질을 끌어올리겠습니다. 문화와 첨단산업, 그리고 국가전략산업인 농업이 조화롭게 성장하는 도시로 사천의 미래를 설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시청이 확 달라져야 됩니다. 저는 가장 먼저 시청 조직 혁신에 집중하겠습니다. 시정 운영의 세 가지 키워드는 실용, 실행, 프로페셔널입니다.
보여주기식 행정과 불필요한 의전을 줄이고 예산이 새지 않도록 구조를 바꾸겠습니다. 결정하면 즉시 실행하고 성과로 평가받는 조직으로 만들겠습니다. 순환보직에만 매달리는 관행을 넘어서 각 분야에서 전국 최고 수준의 베테랑을 만들고 전문성을 키우고 일 잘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인정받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몸은 힘들어도 공정하게 평가받고 보람과 성취감이 넘치는 역동적인 조직으로 혁신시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앞으로 10년은 사천의 미래 100년을 결정짓는 시간입니다. 번영의 열매는 어쩌면 지금 우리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가 더 크게 누릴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악수만 하러 다니면 우리 사천은 영원히 기회를 놓칠 것입니다. 이제 사천에는 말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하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일하는 사람, 일 잘하는 젊은 사람에게 사천을 맡겨주십시오. 변화는 시청부터 시작해 시민의 삶으로 완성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일이 다 일어나는 역동적인 젊은 도시, 다이나믹 사천을 만들기 위해 저는 어떤 분야에서든 두려움 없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겠습니다. 그 길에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철학, 지식을 아낌없이 쏟아붓겠습니다. 사천의 변화를 말이 아니라 실행과 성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오는 6월 완전히 달라질 새로운 사천을 기대해 주십시오. 저 정대웅이 시민 여러분과 함께 잘 사는 부자도시 사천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